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도라지 위스키엔 도라지가 들어가는가?
안 들어가요?
예, 안 들어가죠. 절대로 안 들어갑니다.
오, 소름.
듣다 보면 알걸요, 하다 보면 늘걸요, 재테크 비법을. 매일 오전 11시 편하고 친근한 경제 파트너 박연미의 목돈연구소.
음악이 진짜 경쾌하죠. 딱 들으면서 응접실에서 하이볼 한 잔 하고 싶은 그런 음악 아닙니까? 여러분, 술을 알면요, 그냥 즐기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돈이 보인다고 합니다. 문화연구소에서 무슨 얘기인지 알아볼게요. 세종사이버대 바리스타 앤 소믈리에 학과 명욱 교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호입니다.
교수님 아시죠?
네. 네.
아마 듣는 분들이 에이, 박연미가 무슨 바텐더 자격증이 있어. 거짓말 아니야 이러실 텐데 진짜죠?
아, 유명하시죠.
그쵸?
아, 진심으로 이 술 문화를 사랑하시는, 예, 문화를 사랑하시는 분으로서.
그쵸. 그 문화를, 그쵸. 제가 한국산업인력공단의 국가공인 자격증, 조주기능사 자격증을 2000년 7월에 딴 사람입니다.
예. 예. <laughs>
제가. 자, 2000년 7월에 바텐더 자격증 딴 MC와 함께 위스키 얘기하다가 지난번에 시간이 부족했어요.
이야. <laughs> 아, 네. <laughs> 네, 네, 네.
그때 2396님, 위스키 모으는 아버지께 이 방송 꼭 추천해야겠네요. 3210님, 술 좋아하는 남편 늘 혼내기만 했는데 들어보니 돈이 보이겠네요. 이분은 마음을 고쳐 드신 거예요.
아, 네. <laughs>
위스키라는 술이요.
네.
예전에는 어르신들만 드시는 그런 술이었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혹은 군납으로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우리나라의 위스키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네, 네, 네. 아, 이거 거의 140년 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40년 전부터요?
네, 이게 이제 강화도 조약 이후에 이제 그 다양한 그 외국 문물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때에 여기서 역사 공부 잠깐 간단히 하자면 우리나라의 근대적 신문이라 불리는, 예, 신문이 있었잖아요.
네. 네.
예, 한성순보. 이게 1883년도에 생기는데 이 1883년도에 위스키에 대한 기사가 나옵니다.
아, 거기 기사가 있어요?
예, 위스키를 수입했다고.
제가 못 봤다고 지금 막 그냥 얘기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예, 나오는데 이름이 재밌어요. 위스키를 지금의 위스키라는 단어로 표현하지 않고요.
네.
다른 이름으로 표현했죠.
뭐라고요?
한자로 읽으면은, 예, 유사길.
<laughs> 유사길이요?
유사길. 예. <laughs> 아, 맞습니다.
Looks like 요런 느낌도 있는데 위스키 요거 음차를 한 거군요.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위스길 뭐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예, 그 외 다른 술들도 있었어요. 브랜디는, 예, 그때 당시에 발음으로 발란덕.
예, <laughs> 되고요.
발란더, 브랜디, 발란더, 브랜디 요거는 쪼끔 별로 안 비슷하다.
네. 발란더 이렇게 되나?
네. 유사길이 좀 비슷하네요.
<laughs> 비슷하게 좀 비슷하고 샴페인도 있습니다.
네. 뭐예요? 아 기대.
상백윤.
<laughs> 상백윤이요?
<laughs> 상백윤. 네, 상백윤.
샴페인, 상백윤.
네, 샹백윤.
아 이거 쪼끔 약한.
<laughs> 하나 더 마지막.
네.
보르도. 네.
보르도 그 제가 한번 맞춰 볼게요.
네네.
보름 뭐 요런 거 들어가지 않았어요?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예요?
보기탈입니다. 네, 보기탈. <laughs>
<laughs> 아니 요렇게 이름을 지어서까지 먹고 싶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 누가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쵸. 예. 그러니까 중국을 통해서 들어온 것 같은데 당시에 청나라겠죠. 이제 다 한자로 쓰다 보니까 그걸 우리나라에서 그대로 한글로 읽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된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이렇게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었고요.
음.
뭐 일제 강점기 시절에도 계속 마시긴 했죠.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뭐 화이트 홀스 위스키 이런 것들이 유행을 했는데, 아 맞아요.
아 백마 위스키. 네.
그것이 한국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백마 위스키라는 이름으로 팔렸어요.
저 너무 옛날 사람인가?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면서 한국 전쟁이 터지고 그 이후에 이 미군들에 있는 군대에 다양한 이제 위스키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일본의 이 토리스 위스키라는 게 들어와요. 근데 그것이 너무 좋다, 유명해진 거예요. 그런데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본딴 위스키가 한국에 나옵니다. 그것이 도라지 위스키라고.
도라지. 아 도라지가 이렇게 유서 깊은 위스키군요.
네, 예. 아, 맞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일본의 토리스라는 위스키의 이름을 벤치마킹해서 도라지라고 이름 붙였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도라지 위스키엔 도라지가 들어가는가?
안 들어가요?
예, 안 들어가죠. 절대로 안 들어갑니다.
어우 소름. 아 붕어빵에 붕어 안 들어있는 거랑 그렇군요.
<laughs> 붕어 맛이 딱 똑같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도라지 위스키에는 위스키가 들어가는가?
아 설마.
예, 위스키 안 들어갑니다.
아니 도라지 위스키에 도라지도 없고 위스키도 없으면 도라지 위스키 아니잖아요.
<laughs> 네. 아, 도라지 위스키 둘 다 아니죠. 이름만 도라지 위스키였고, 뭐냐면 소주에 색소를 타는 거였어요.
아.
인공향하고.
도라지 향.
네, 도라지 향은 안 들어갑니다.
<laughs> 그 아니 그냥 정말 순수하게 이름만 느낌적인 느낌을 준 거예요?
네. <laughs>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노래 있죠?
와.
최백호 씨의 낭만에 대해.
낭만에 대하여.
예, 거기서 보면 이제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저희 여기 진행자시잖아요.
예.
네.
아.
SBS 진행자시죠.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아, 저 그 노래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때 유행했던 또 문화가 있었는데 이게 위스키를 일반 주점이나 팔면 너무 비싼 거예요. 예, 주류를. 그러니까 주로 다방에서 많이 팔았습니다.
다방에서요?
예.
다방에서 팔았다 함은 연관 검색어 잔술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예, 잔술인데 그냥 술만 팔면 또 세금이 너무 높아지니 여기에 차를 섞었어요.
어.
아니.
예.
<laughs> 세금 때문에 다방에서 잔술로 팔았는데 요게 세금이 비싸서 다른 걸 섞었다고요?
홍차를 주로 많이 섞었습니다. 음. 네네. 맞습니다. 예.
자, 이쯤 되면 이게 위스키인가 차인가.
그쵸. 그래서 둘 다가 들어있다 그래서 이름이 따로 있었습니다. 위티.
아우, <laughs> 아우 진짜 위트 있기는 하다.
<laughs> 위스키 티 그래서. <laughs> 아, 네.
위트. 네.
그게 어쨌든 60년대 70년대 초에 인제 추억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하고 그 이후에는 인제 위스키 원액을 조금씩 섞어 팔았는데 그러면서 등장하게 된 것이 80년대 초반에 캡틴 큐.
네. 아, 그거는 I am Ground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 나 아, 그쵸, 그쵸.
네.
캡틴 큐와 인제 나폴레옹.
그 유명한 술이었나 봐요. 어린이들 놀이에도 들어간 거 보면.
그쵸. 아, 어린이들 놀이에도 돌아가나요?
아, 그럼요.
그렇구나. 역사 유서가 깊네요.
네.
근데 인제 캡틴 큐는 그 위스키라기보다는 유사 양주라 그래서 그 위스키가 들어가기보다는 럼주 계열의 원액이 조금 들어가는 거였고요.
럼주는 위스키보다 사실은 고급 술은 아니잖아요.
그쵸.
네.
원래 이제 카리브해에서 사탕수수를 가지고 설탕을 만들고 남은 찌꺼기를 가지고 만든 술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제 고급스러운 이미지와는 좀 멀리 떨어져 있죠. 그다음에 이 나폴레옹 같은 경우는 프랑스 꼬냑이 조금 들어가긴 했었어요.
쪼끔.
조금. 예.
설마 프랑스 꼬냑이 쪼끔 들어가서 이름이 나폴레옹인 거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조금 들어가서 나머지는 소주.
이야, 진짜 가느다란 인연의 끈을 이어서 우리의 술의 역사가 그렇군요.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예.
아니, 90년대 들어와서는 어떻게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넣고 위스키라 붙이고 조금 넣고 브랜디라 붙이니까 인제 이 제조 국가라든지 또는 그 유럽의 시장에서는 크렘이 들어온 거예요.
그쵸.
제대로 넣지도 않고 무슨 위스키나 브랜디 이런 이름 붙이냐. 그래서 한국에서 인제 어떻게 하느냐. 100% 위스키를 넣은 그런 위스키를 만들어야겠다 해서 80년대 86년도 전후로 나오게 됩니다. 그 위스키가 아마 그 기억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Something Special.
아, 그쵸.
예. 그쵸. 그리고 패스포트.
야, 추억은 방울방울.
예, 이런 게 나오게 되고 <laughs> 그거 보통 드실 때 편의점에서 많이 사서 드셨는데 그 편의점 그 드시기 전에 우유 한 잔 딱 드시고 우유로 위를 코팅을 해준 다음에 그다음 드셨죠, 실은.
<laughs> 네. 예전에 사실 되게 옛날 얘기긴 한데 누구 생일 파티하고 이러면은 고런 거 한 개 사와 가지고 한 입씩 먹어보는 고런 재미가 있었을 때가 있었죠.
네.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쵸. 근데 실은 그게 전혀 틀리지 않은 게 실은 위별 코팅을 해 주기도 하고요. 또 이런 주류와 잘 어울리는 안주 중에 하나가 치즈인데 또 우유가 또 치즈의 또 원료 아닙니까? 그러니까 실은 그 맥락이 맞는 거죠.
그 나름 과학적이었군요.
네.
이렇게 유사 위스키가 유행하다가 원액으로 넘어갔다. 아까 잠깐 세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세율이 그 사이에 많이 달라졌습니까?
네. 네네네. 네. 이게요. 실은 최대로 높았을 때가 74 년도 전후인데 관세 250%,
와.
주세가 250%.
위스키 원액 100% 사용했었을 때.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러니까 넣고 싶어도 넣지를 못하는 거예요. 세금이 어마어마하니까.
배보다 배꼽이 너무 크니까.
네네네. 그래서 다들 뭐 색소 넣고 소주 넣고 이렇게 만들었던 거죠.
위스키를 먹고 싶어서 수입은 하는데 위스키 아닌 척해야 세금을 줄일 수 있었다.
<laughs> 네네네.
근데 위스키의 종류가요, 사실 되게 많고 요즘은 스터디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름도 많이 아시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네.
이게 이름이 원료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던데 그 뭡니까?
네. 일단은 원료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크게 세 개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뭐 위스키 보리로 만들잖아요. 네, 정확하게 보리보다는 보리를 발아시키고 건조시킨 맥아입니다. 이게 한국말로 하면 엿기름이에요.
엿기름.
예, <laughs> 푸근하죠.
아우, 푸근하다. 네.
엿기름으로 만든 이 그 위스키가 몰트 위스키라고 불리고 있고요.
네.
또 이 위스키의 그 기준 중에 하나는 다른 곡물로 만들어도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밀이나 호밀이나 또는 옥수수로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못 먹어본 것 같아요.
드셔보셨을 거예요. 왜 미국 위스키들 보면 대부분 옥수수로 만들었잖아요.
아.
예, 예.
그래요? 뭐 와일드 터키나 잭 다니엘 같은 것들?
버번 위스키라 불리는 것들. 네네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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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것들이 그래서 드셔보셨는데 우리가 사실 원료를 잘 생각 안 하는 거죠.
아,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쵸. 뭐 마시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곡물로 만든 것들을 그레인 위스키, 그레인 쓰는데 대부분 이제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에서도 그레인 위스키라고 하면은 다양한 곡물을 넣을 수 있잖아요. 하나의 곡물로 정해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 곡물을 다 때려 부어서 남는 농산물, 남는 곡물 때려 부어서 저렴하게 뽑습니다.
약간 잔반 처리 느낌이 있어요.
아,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예, 실은 우리나라 소주 만드는 거 비슷해요. 예, 그래서 이런 것과 몰트 위스키를 섞은 것이 이제 흔히 말하는 잘 섞였다 그래서 blended 위스키 이렇게 불리는 것이고, 그리고 만약 한 곳에서 한 증류소에서 발효와 숙성까지 같이 진행하는 경우에는 한 곳에서 했다 그래서 싱글이 들어갑니다.
음.
싱글 몰트 위스키.
그게 요새 우리나라에서 되게 많이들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많이 좋아하고 소장, 수집으로 제일 많이 가고, 그 직접 발효 및 증류까지 같이 하기 위해서는 수지에 대한 개념이 들어가는 것이고, 그리고 생산량이 많이 나오기가 좀 쉽지 않죠.
네.
그래서 몰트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몰트를 대체할 게 없다 보니까 그 수요나 공급이 언제나 일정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걸 수집을 하고 모으고, 그리고 순수하잖아요. 싱글도 하나밖에 없는 거고 몰트 하나밖에 없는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쨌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모으고 유명한 위스키들 뭐 맥켈란이나 발베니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쪽으로 수요가 계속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아, 그렇군요. 아, 싱글 몰트는 뭐 더 맛있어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있는데 몰트 하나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몰트 하나만 있다 보니까 그 몰트의 맛과 향을 느낄 노력을 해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곡물 위스키, 그러니까 그레인 위스키란 것은 어떤 곡물이 들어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양한 곡물 혼합하다 보니까 이게 이 맛인가 저게 저 맛 좀 헷갈리고 내가 유추하기가 어려운데 싱글 몰트라는 오직 몰트로 만든 것들은 아, 이 몰트는 이렇게 해서 이런 맛이 나는구나. 이 몰트는 이렇게 해서 이런 맛이 나는구나 하는 약간 유레카적인 느낌? 예, 그리고 내가 찾아보려 하는 느낌, 더욱더 음미하고자 하는 느낌.
어.
예, 어떻게 하면 이런 맛을 만들어냈을까라는 나의 궁금증을 유발시키는 이러한 또 매력들이 있어요.
음. 혹시 그 맛을 장금이만 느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니지 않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하나만 놔두고 마시면 되게 잘 몰라요.
네.
여러 개를 좀 비교해서 예.
비교해서. 아, 그러고 보니까 버번 위스키는 보통 뭘 잘 섞어서 마시잖아요. 콜라 같은 거, 버번콕 이런 게 많은데 싱글 몰트 위스키는 그냥 혼자 마시는 게 많구나 요런 생각이 드는데 버번 위스키 저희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버번 위스키라는 건 주로 미국에서 난다.
그쵸. 콜라. 예, 뭐. 네네네. 그쵸. 예.
그러니까 미국의 버번 지방에서 나는 거죠?
음. 아, 이게 인제 예전에 그랬어요. 예.
지금은 달라졌습니까?
지금은 이제 예전에 버번이라는 지역이 굉장히 컸고요.
그쵸.
지금 버번 카운티라는 게 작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거기에서 나오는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 다만 그 지역에 있는 켄터키주, 예, 켄터키주 중심으로 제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하고 있는데 재밌는 게 이제 그 버번 카운티라든지 버번이라는 이름이 생기게 된 계기가 그 미국의 독립혁명을 도와준, 예, 맞습니다.
또 역사하고 맞물려요. 네.
예, 영국하고 싸웠잖아요. 근데 영국하고 앙숙인 프랑스가 도와줬죠. 근데 프랑스의 그때 왕조가 무슨 왕조냐? 바로 부르봉 왕조였던 거죠.
부르봉. 요것도 세계사 시간에 들어보지 않았겠습니까?
예, 부르봉. 맞죠. 루이 14세 부르봉 왕조.
그쵸.
예, 그래서 그 프랑스가 도와줘서 또 영국한테 이어서 독립을 쟁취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고마움을 담아서 이 부르봉 카운티, 부르봉이라는 도시를 세우게 되고 그 주변으로 위스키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부르봉 위스키, 영어식으로 버번 위스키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또.
아. 부르봉이란 발음이 잘 안 됐던 게죠.
그렇죠, 그렇죠. 예, 부르봉, 버번 뭐 이렇게 된 거죠 이제. <laughs>
근데 그 위스키라는 게요. 그 과거에 우리나라가 우리 기준에 나름의 위스키를 즐겼던 것처럼 나라별로 위스키의 기준이 좀 다르다고 하던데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위스키에 대한 기준은 모든 전 세계에 있는 위스키에 대한 기준을 정립을 하자면 기본적으로 곡물 소주로 만들어서요. 그 나무통에 3년 이상 숙성 또는 나무통에 숙성만 하면은 그냥 위스키라 부를 수 있는 데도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나무통 숙성 소주가 어떻게 보면은 위스키와 가장 가까운 단어입니다.
그 나무가 반드시 오크통일 필요는 없는 거예요?
없어요.
오, 그 좀 섭섭한데요.
없어요. 근데 스코틀랜드는 다른 거예요.
네.
스코틀랜드는 오크통에 3년 이상 숙성을 해야 됩니다.
저도 여기 찬성.
아, <laughs> 좀 까다로워요.
네.
예.
네.
그리고 그 발효제로서 꼭 몰트가 들어가야 돼요. 100%다 아니더라도 일부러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까다롭죠. 까다롭다 보니까 까다로운 거를 추구하는 이 마니아층이라든지 또는 이 수집층들 이런 층들이 들어와서 열심히 사고 또 가격도 올리고 그래서 전 세계의 최고가 위스키들은 뭐 거의 그 스코틀랜드가 장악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일본 위스키 정도가 함께 들어가 있는 이런 상황이죠.
음. 스카치 위스키가 그래서 비싸군요.
맞습니다. 예.
스카치 위스키도 그렇고 위스키 3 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아니 왜 3 년이에요? 5 년이면 더 좋고 10 년이면 더 좋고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맞습니다. 예, 실은 그런데 이게 3년을 숙성해 보니까 너무 좋다. 3년 이상 무조건 숙성하자라는 게 아닙니다.
음. 그럼 왜 3 년이에요?
<laughs> 왜냐면은 제 1차 세계대전 당시에 영국이 물자가 부족하잖아요.
네.
물자가 부족하니까 이 데이비드 로이드 조지라는 재무장관이 있었는데, 야, 술은 노동의 생산성을 낮춘다. 지금 먹을 곡식도 없는데 지금 술을 갖고 이렇게 팔면 안 되지 해가지고 3년 동안 팔지 마.
아. 강제로 금주령이군요.
강제로. 예. 금주령. 맞아요. 금주령, 금주법에 거의 가까운 거였어요. 그래서 만들고 3년 이후에나 팔아라.
아 지금 빵 만들 곡식도 없는데 술 만들 때야 이런 얘기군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이 사람이 유명한 금주운동가예요. 예. <laughs>
진짜 자기는 한 잔도 안 마셨을까요?
뒤에서 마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런데 그것이 이 위스키만이 가진 장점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어.
왜냐하면은 3년 동안 있으면 숙성되면서 첫 번째, 무조건 나무통 안에 있는 그을린 색이 들어가게 되죠.
일단 색깔이 고급져진.
색깔이 그쵸, 고급져지잖아요. 그리고 향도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또 영롱해지고 하다 보니까 이걸로 엄청 인기를 끌었고 당시에 유럽 전장을 오던 수많은 군인들 또는 미국인들 통해서 열심히 이제 수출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네. 전쟁하다 보니 우연히 먹었는데 '어머 이건 무슨 맛이야?'
네.
이렇게 됐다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3년 동안 묵힌 다음에 이걸 또 내보내니까 이게 또 맛이잖아요, 또. 예. 그리고 수많은 미국의 금주법 때 이 수많은 미국의 바텐더들이 미국에서 일할 곳이 없으니까 유럽으로 넘어옵니다.
어.
그러면서 그 사이에 또 스카치 위스키라는 걸 많이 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칵테일 문화도 유럽에서 발달하게 되고요. 네.
그렇군요. 이게 괜히 유럽에서 칵테일이 발전을 한 게 아니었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오크통에 숙성하면 그 향이 있잖아요. 그 버번 위스키도 왜 체리 오크 나무 그 향이 느껴지는 게 있는데 한국에서 우리나라 소주를 오크통에 집어넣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네.
그리고 이거를 3년 숙성한다.
네네.
그런 것도 요렇게 될 수 있어요?
아, 네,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숙성 곡물로 만들었다는 증명을 해야 되고요.
네.
곡물, 그러니까 쌀 소주를 가지고 오크통이나 나무통에 3년 숙성해서 유럽으로 팔면, 예, 영국 말고 EU 시장으로 팔면요, 위스키라인으로 팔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이런 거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까?
있어요.
국내에요?
있어요.
오.
예, 그래서 그 화요 같은 경우가 이런 식으로 유럽에 수출을 했고요. 그것도 최근에는 뭐 마한 오크라든지 또는 그 외에 다른 안동 소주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 쌀 소주잖아요. 그걸 오크통에 숙성을 시켜서 유럽으로 한국 코리안 위스키라는 이름으로 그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색깔이 진짜 그렇게 됩니까?
예, 똑같습니다. 왜냐면 모든 증류한 술은요, 와인을 증류하든 맥주를 증류하든 증류한 술은 다 투명합니다. 예, 보드카가 거의 색깔도 비슷해요.
음. 근데 이게 그냥 실험적인 도전 정신 이런 거예요? 아니면 실제로 유통이 착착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유통이 착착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코리안자가 붙으면 이제는 프리미엄이 붙는 시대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사람들이 스카치 위스키만 최고다 추구하다 이제는 뭐 일본 위스키라든지 대만 위스키, 인도 위스키까지도 영향을 넓혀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 위스키면 위스키일수록 오히려 관심을 더 가지는 거죠.
네. 아, 우리나라 소주도 오크통에 숙성해서 위스키가 되었다. 이미 되어서 유통이 되고 있다. 이거 처음 알았습니다.
네. 네.
회식 문화도 달라지고 주류를 즐기는 문화도 달라지는데 요거 참 재밌네요. 다음에 한 번 더 모실게요. 지금까지 주류 문화 칼럼니스트 명욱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